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두 명, 두 명. 근데도 되게 열심히 열심히 노래를 하는 우리 가수한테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네, 20년 이상 해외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결혼했어요. 나름대로 해외 경험이 풍부하다고 생각하는 국제아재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제가 자동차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예, 자동차 남자들의 로망이죠. 저도 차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요. 우리가 구태여 자동차를 꼭 소유할 필요가 있을까요? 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왜냐면요, 저는 지금 한국에 있고 한국에서는 차가 없는 뚜벅이거든요. <laughs> 자, 근데 이 차 없는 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적응이 되니까. 이제 오늘 좀 그 얘기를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 해외에서는 제가 일도 해야 되고 출퇴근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차가 늘 있었죠. 그러나 물론 한국에서도 자가용이 늘 있었습니다. 제가 마지막 탔던 차가 쌍용 자동차에서 나온 저 C로 시작되는, 예, 알파벳 C로 시작되는 그런 <laughs> 승용차였는데 굉장히 배기량이 커요. 근데 제가 그 차 디자인을 워낙 좋아해서 참 애마처럼 이렇게 소중하게 타고 다녔던 차가 있었는데 작년 초에 팔았어요. 그 차를. 지금 판 지가 이제 2년 되어가고 있습니다. 팔았던 이유는 배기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자동차세가 비싸요. 그리고 보험료도 아깝고, 제가 1년에 그 차를 사용하는 날짜를 따져보니까 한 달에서 많아야 한 달 반? <laughs> 예, 그리고 매주 일요일마다 저희 아버님을 졸라가지고 아버지 좀 시동 좀 차에 켜주세요. 좀 어디 이렇게 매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좀 장이라도 이마트라도 좀 차 끌고 갔다 와 주세요. 왜냐면 차를 오랫동안 그냥 방치해두고 세워두면 차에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런 것도 귀찮고 아무튼 여러모로 좀 효율이 떨어져서 아쉽지만 제가 좋아하는 자가용 정들었던 차를 제가 팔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에 오게 되면 뭐 해외에 오래 사신 분들은 비슷하실 거예요. 대중교통 타기가 좀 불편하고 되게 좀 어색해요. 노선도 잘 모르겠고, 특히나 뭐 한 10년 전, 15년 전 더 그랬어요. 왜냐면은 지금처럼 뭐 요즘에 구글로 딱딱 목적지 치면은 뭐 어떻게 몇 호선을 타고 뭐 가서 뭐 어디 버스 몇 번을 타고 막 이런 거 알려주잖아요. 근데 그때는 이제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자세하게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고, 아무튼 뭐 노선 같은 경우 복잡하고 오면은 그냥 무조건 자가용 끌고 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들 만나고 여행 다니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차를 팔고 나서 제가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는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불편했어요. 왜?
차가 없으니까 대중교통을 타고 다녀야 되니까 귀찮기도 하고 다리도 아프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피곤하기도 하고. 근데 한 번, 두 번 이렇게 한국에 올 때마다 차 없는 상태에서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다 보니 굉장히 편안해지고 굉장히 장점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살면 몰라도 해외 사는 한 앞으로 한국에서 제가 꼭 차를 구입을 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자, 오늘 제가 이 차가 없음으로써 좋은 것들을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가 돈이 많이 절약이 돼요. 자, 우리가 새 차 기준으로 대형차가 아니어도 뭐 준중형, 뭐 아반떼, 뭐 K3 뭐 이런 차들을 한 대를 저희가 소유하려고 해도 한 2, 3천만 원 들어가죠. 그리고 보험료나 각종 자동차 세, 그리고 기름값, 파킹을 하기 위한 비용, 이런 비용들이, 그리고 감가상각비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뭐 사고라도 좀 나면 또 생각지도 않았던 수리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또 오래된 중고차를 사게 되면 쌀지 모르겠지만 또 유지보수비가 또 많이 들어가요. 아무튼 간에 근데 제가 대중교통을 타다 보니까 돈이 상당히 많이 절약이 되는 거예요. 한국이요, 제가 앞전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이 퀄리티 대비 이 대중교통 가격이요 굉장히 저렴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제가 살았던 필리핀이라든지 뭐 중국 이런 데 대비하면 우리가 비싸지만 여러분들 중국 가서 버스 타고 다니기가 쉽지 않거든요. <laughs> 네, 뭐 상해 같은 경우 지하철은 좀 타줄만 해. 근데 뭐 한국 지하철이랑 비교하면 그리고 저 필리핀 같은 경우는 뭐 마닐라 같은 데 가도 뭐 지프니 같은 거 그리고 막 대중교통 너무 힘들어요, 타고 다니기가. 그러니까 퀄리티나 시스템 대비 그 대중교통비가 굉장히 한국은 전 합리적이고 적당하다, 그리고 저렴하다 생각이 들고, 우리에겐 또 한 가지 히든 카드가 있잖아요. 바로 환승. <laughs> 저는 이거 환승 제도는 우리가 정말 너무너무나 좋은 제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돈이 막 아껴지고 벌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무튼 이제 돈이 절약이 돼요. 그리고 차가 꼭 필요하다 그러면은 렌트 하시면 되고, 또 택시 타시면 되고, 택시 같은 경우도 요즘에 카카오 택시 부르면 금방금방 오더라고요. 그리고 뭐 기사의 기본적인 그 정보가 뜨기 때문에 되게 안전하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카카오 택시, 예, 보고 계십니까? <laughs> 예, 그러고 요즘에 쏘카인가? 뭔가 보니까 뭐 저는 쏘카를 한 번도 이용해 보진 않았지만 제 친구도 잘 이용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 단위로 차를 빌릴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어찌됐건 아주 적은 비용을 가지고 꼭 차가 필요하면 렌탈을 하시면 되니까 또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면 차가 없었을 때는 굉장히 많은 금융 비용을 아낄 수 있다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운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많이 걷게 되죠. 예, 지하철 노선도 바꿔 타야 되고, 또 뭐 지하철에서 버스, 버스에서 지하철, 그리고 또 정류장 역까지 걸어가야 되고, 또 내려서 내가 목적지까지 걸어야 되고, 그래서 걷는 게 되게 많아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저희 와이프랑 데이트 서울에서 하고 뭐 지하철 몇 번 갈아타고 막 이러면서 이제 몇 군데 이렇게 다니면 한 15,000보? 그러니까 15,000 스텝 이상 걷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뿌듯하더라고요. 제가 아는 형님을 오랜만에 뵀는데 뱃살이 쏙 들어갔어요. 그 양반이 예전에 배가 좀 두둑이 나왔었는데 배가 쏙 들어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형님, 요즘 다이어트 하시냐? 그때 다이어트 한대요. 배가 많이 들어갔는데 나도 좀 그 비법을 알려달라. <laughs> 그러더니 하는 거는 딱 두 가지다. 대중교통으로 바꿨다. 차를 안 끌고 다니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 양을 절반으로 줄였다. 그거 외에는 본인이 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 그러시는데 뱃살이 쑥 들어갔더라고요. 저도 지금 담배를 끊은 다음에 살이 한 8kg 쪄서 <laughs> 지금 뭐 한국에서도 엄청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나왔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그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차를 안 끌고 다니면 운동을 아무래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분 같은 경우는 영업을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 형님은. 그렇기 때문에 차를 많이 이렇게 운전을 하고 다니면서 거래처들 관리하고 뭐 이렇게 하셔야 되는 일이었는데, 뭐 아파트에서 이제 출근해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서 지하 주차장에 가서 차 끌고 나와서 회사 가서 사무실에서 뭐 정리하고, 이제 낮에는 차를 끌고 다니면서 거래처 관리하고 차 끌고 집에 퇴근해서 지하 주차장에 차를 파킹을 하고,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고 집까지 올라오죠. 여러분들 생활 대부분 비슷하지 않습니까? 자가용 끌고 출퇴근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운동할 새가 없는 거예요. 예. 하루에 정말 100보, 200보도 안 걸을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근데 차를 두고 다니면서 그 양반 같은 경우는 계속 거래처를 다니면서 이렇게 관리하셔야 되기 때문에 또 가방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운동이 엄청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운동이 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차를 끌고 다녔을 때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보통 이게 운전하고 다니면 뭐 음악을 듣는다거나 뭐 라디오를 듣는다거나 국제아재 채널을 <laughs> 듣는다거나, 예, 제 영상은 이제 듣는 영상이라고 저희들 얘기하잖아요. 차에서 제 영상 듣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러면서 뭐 차창 밖으로 무심코 막 지나치게 돼요. 많은 것들을. 근데 이렇게 걷다 보면 이 역 5번 출구로 들어가니까 지하상가에 맛있는 김밥집이 생겼네. 뭐 6번 출구로 나와서 옆에 보니까 굉장히 그럴싸한 카페가 있었네. 예전에 못 봤던 것들을 저도 보게 되더라고요. 여기 한국에 와서 집에서 버스 정류장, 정류장에서 뭐 지하철역, 지하철역에서 또 목적지 뭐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옛날에 정말 제가 여기 이 한국에 지금 이 집에 오랫동안 살았는데도 제가 못 봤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재미가 또 쏠쏠합니다. 그냥 차창 밖으로 막 지나치는 것보다는 어떤 지형도 더 잘 알게 되고, 그리고 사람 사는 모습들도 더 보이게 되고, 아무튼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즐겁더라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마음이 편하다는 거예요. 차를 제가 끌고 나가면 어찌됐건 그 차를 건사해야 되고 집까지 끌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끌고 나갔기 때문에 이 차를 다시 갖고 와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차 같은 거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경험 다 있잖아요. 약속 시간이 안 늦었어. 근데 젠장할 주차장이 많잖네. <laughs> 삥삥삥삥 차 파킹하는 데다 그런 거 찾으려고 막 돌다 보니까 약속 시간에 늦게 되고 사람이 되게 실없어 보여지고 상대방이 저한테 컴플레인하고 뭐 이런 경험들이 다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차가 만약에 막히면 예상치 않았던 사고나 이런 걸 막히게 되면은 정말 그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네, 그리고 운전하고 가다가 특히 <laughs> 이렇게 좀 급한 볼일이, 생리적 급한 볼일이 생겼을 때 참 굉장히 힘들고 난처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스트레스, 그리고 술 드셨을 때 어찌됐건 이 차를 또 갖고 와야 되잖아요. 이 대리비가 또 아깝단 말이에요. 순간 좀 갈등하게 되고, 아, 괜찮아 이러다가 또 음주운전 걸리시게 되면 큰일 나죠. 그래서 대리를 해서 또 돈을 주고 들어와야 된다고. 근데 차를 안 끌고 가시면은 대중교통 타고 들어오잖아요. 저렴하게. 그리고 피곤하시면은 택시 타고 오시면 되는 거고. 보통 이제 제가 봤을 때 이 대리비랑 또 택시비랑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택시비로 한 3만 원 나오는 정도 거리면 대리비도 한 3만 원 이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대리로 오시면 택시랑 다른 게 어찌됐건 또 기름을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되게 불편하죠. 차를 안 끌고 가면 되게 정신적으로 편안하고 부담이 없다라는 거, 이게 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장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대중교통, 서울이라든지 부산처럼 어떻게 보면 대중교통 시스템들이 잘 발달된 곳에 사시는 분들의 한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네, 뭐 지방에 계시거나 뭐 시골에 계신 분들은 대중교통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인프라가 없기 때문에 꼭 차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요즘에 제가 뭐 저는 서울 경기권이니까 태어 또 제가 한국에서 살지 않는 한 해외에 사는 동안에 차를 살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엔 굉장히 편안해요. 굉장히 편안하고 <laughs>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제 친구도 만났는데 그 친구도 사실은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잘 안 됐더라고요. 안 돼서 다시 재기를 노리는 친구인데 차가 없어요. 예, 차가 다 뭐 이제 사업 정리할 때 다 뭐 이제 날렸죠. 근데 차 없이 한 지금 벌써 한 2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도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차 없으니까 너무 좋다. 너무 편하다. 자기는 앞으로 자기가 서울에 사는 동안엔 차 살 마음, 뭐 사업이 잘 돼서 지금 이제 재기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사업이 잘 되고 돈을 잘 벌어도 차를 안 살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러면서 나도 그런데 우리가 막 그런 공감되는 얘기를 했었던 <laughs> 며칠 전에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 저는 제가 해외 살면서 특히 보라카이라는 섬 생활을 하면서요, 소비라는 거에 대해서 또 소유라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들이 너무나 어떻게 보면 좀 필요 없는 것들을 많이 소유하고 살지 않는가. 제 예전 영상 보면 그런 게 나오는데, 이제 뭐 저는 뭐 미니멀 라이프를 사는 사람은 아니지만 아무튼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 옷장을 열어보십시오. 1년에 한 번도 입지 않는 자켓, 1년에 한두 번 입을까 말까 하는 바지가 나올 거예요. 엄청 많을 거예요. 그리고 신발장을 열어보세요. 정말 1년에 한 번도 안 신는 신발이 수두룩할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소유를 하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비용들을 지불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소유를 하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거.
예, 그래서 이 소유의 개념보다는 이제는 우리가 그것이 무엇이 됐든 간에 편하게 잘 이용하고 활용하면 된다라는 쪽으로 뭐 대한민국 분들도 조금 이렇게 소비 패턴이 바뀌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해외 생활하면서. 지금 차가 없지만 물론 좀 아쉬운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뭐 아내랑 뭐 좀 드라이브도 하고 싶고, 물론 이제 렌트카를 빌려서 드라이브 할 수 있지만 조금의 아쉬움도 있지만 저는 굉장히 조금 적응되니까 차가 없다라는 게 아주 편안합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 재미있거나 공감이 가십니까? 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또 차에 대한 이야기, 또 어떤 소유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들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눠 읽으면서 또 재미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